준비 다 하고 있었어? 아, 빠르네.
공부도 다 했어.
공부도 다 했어?
어.
엄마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줬어?
어.
어이구, 잘하네. 그럼 아빠하고 저녁 먹고 놀자. 알겠지?
아빠, 봐봐. 내가 이럴까 미리 대비했어.
오, 52분 딱 데뷔했네. 양말은?
양말?
안 신고 그냥 갈까?
그래도 되잖아.
그래.
어차피 털 신발 신을 건데.
알겠어. 아빠 옷만 벗고 동생 데리러 가자.
오늘은 나랑 아빠랑 같이 간다. 야.
형 온 거 아니야? 오늘 좀 빨리 왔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가 뚫는다 보니.
아,
자, 준우 인사하고 배고파.
인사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아버님께도 다녀왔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예.
아, 잠깐만.
잘 가.
<laughs>
잠깐만, 강아지.
어?
5시 58분에 왔다.
58분에 왔어?
어, 58분이야.
엄청 빨리 왔네?
어. 6시 3분에 왔는데, 그치?
오늘 엄청 빨리 왔다.
뭐?
방금
그냥 일찍 와줬는데?
아, 신호 안 걸렸어, 오늘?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아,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아파라.
어린이집에서 넘어졌는데.
또 넘어졌어?
어린이집에서 발바닥 다.
그래?
집에 혹시 엄마 있어?
아직 없어. 엄마 조금 이따 올 거야. 많이 아파? 아, 빨리 가서 쉬자. 아이고, 집에 들어오면 뭐부터 해야죠?
정리요.
옷부터 벗어야 됩니다.
네, 옷 벗고.
마스크부터 버려야 됩니다.
마스크부터 버려야 됩니까?
가방부터 벗어야 돼.
응.
어? 나 가방 없는데?
자, 점프해봐, 그러면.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형아가 조금 더 높이 올라갔다.
아, 아빠!
한 번만.
아빠 태권도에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모아서기 줄넘기 50개?
50개나 했어?
어. 달리기.
한쪽.
아니, 줄넘기 안 돼. 줄넘기. 줄넘기 안 돼. 이렇게 50번. 그리고 달리기로 50번.
우와, 잘했네. 옷 정리하고, 이거 누구 옷이야?
엄청 어려워.
방에 갖다 놔.
거의 다 주는 거요. 아니다.
빨래통에 넣고.
다 주는 거요.
아빠 키시미 씨는 언제 봐줘?
아빠, 저기 밥 준비 다 하고 할게. 이거 옷 방에 갖다 놨고.
아예 갖다 놓고요.
알겠어. 손도 씻어.
그래서.
예!
맞지, 아프지, 여기.
아프지?
그래서 아프지.
형아도 다시 해봐.
근데 무릎은 막. 아. 예! 또 끌렸어.
하지마, 하지마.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나 공부 안 했는데?
아니, 아빠 밥 지금 바로 준비할게.
아빠!
어?
내가 계속 아무것도 안 했는데, 준우가 계속 아빠 형이 배고프대 이 말만 해.
준우가 배고파서 그런가 봐. 아빠 빨리 준비해줄게. 조금만 기다려봐.
준우가 뽀뽀.
준우 뭐 먹고 싶은데?
엄마! 엄마!
준우! 찬우!
엄마!
뭐하고 있어?
뻔이야.
핸드폰 보고 있어.
아, 이제 이거 오니까 여유가 좀 생기네.
맞지? 왜 곤양이 손이라도 빌리고 싶다고 했는지 알겠지? 냥냥이 손이라도 빌려보자.
아, 빨리 먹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아, 돈가스도 있어!
돈가스 있어. 찬우야, 다 씻었어? 나와, 그러면. 머리 말리고 하게.
거기 두 개 있어.
80점 받았네, 그러면.
아닌데?
오늘 2개 시험 쳤다고.
아, 2개 시험 쳤다고?
15회, 16회.
응. 그래서 이제 받았으면 끝났어.
끝났어?
유종의 미를 거두셨나?
준우야, 이거 목도리 해, 너. 잠깐만, 일로 와봐. 어휴, 빨리. 갱고. 됐어. 가.
지금부터 조금씩 먹어도 될 정도?
아, 그래?
응. 근데 하나도 안 시큼하다.
그럼 더 익혀야지.
그니까 지금부터 먹으면 될 것 같아. 아빠 먹어봐.
아, 배불러서 싫어.
뭐야? 내 생각엔 지금부터 넣어서 천천히 익히면서 먹어도 돼.
찬우를 한 개 먹여봐.
찬우야!
요거 맛봐.
이거 하나만 먹어볼래?
뭔데?
넌 안 먹어.
넌 안 먹으니 뭐야?
맛있어!
아, 지금부터 먹어도 될 것 같아?
응. 진짜 맛있어.
응, 지금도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지금 담아놨고 김치냉장고에 넣어놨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 사진 넣어놓은.
가족 사진 넣는 거야?
어.
근데 형아 자리는 왜 없어?
아니, 선생님 형아 자리 없대.
<laughs> 형아 자리 없대.
선생님이 없다 그랬대. 준우가 그런 게 아니고, 그치?
응, 응.
뽀뽀 한 번만 해줘. 응?
핸드폰 하신다. 준우 저 키시미시 아빠 봐줄까? 알았어. 이게 뭐가 안 된다는 거야? 이거를 키시미시 얘를 빼고 싶다는 거지?
어.
자.
응.